안녕하세요, 국남입니다. 오늘은 변한다는 말을 반복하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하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팩트는 변한다는 말을 반복하는 사람은 만나지 마라. 그 이유는 정신건강에 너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변한다는 말을 꺼내는 것이 자기 스스로 잘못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변한다는 말을 이렇게 꺼내게 되는 건데요. 만약 그 이후에 변하거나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솔직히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변한다는 말은 이야기하긴 쉽지만 그 말을 들은 상대방의 입장에선 어떠한 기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엔 안 그러겠지. 그렇지만 또 같은 상황이 발생하고 변한다는 말을 하면서 나 노력하고 있어 라는 어필과 함께 그 상황을 또 무마시키게 됩니다. 그렇지만 다음엔 잘할게, 다음엔 안 그럴게, 변할게, 이런 말이 두 번, 세 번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된다면 그 듣는 사람이 가지고 있던 기대감은 실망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상대이기 때문에 실망은 하긴 했지만 그 말을 또다시 믿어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계속 실망감을 주는 연인이라면 솔직히 나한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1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사실 내가 변하라고 할 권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스스로 변한다고 이야기를 하면 자신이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책임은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같은 상황이 반복돼서 상대방한테 상처를 입히고 기대를 주고 또 실망감을 가지게 해서 상처를 입히고, 이건 솔직히 그걸 겪고 있는 사람한테 너무나도 잔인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변하지 못하겠으면 솔직하게 나 변하기 어렵겠다, 변하기 힘들다 라고 이해해달라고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만약에 술을 먹고 필름이 끊겨서 연락이 두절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 막 뭐라고 하겠죠. 그럼 상대방은 미안하다, 다신 안 그러겠다, 변하겠다, 그런 이야기들을 할 거예요. 근데 또 같은 상황이 반복된다? 솔직히 미치는 거죠. 나는 걱정도 되고 왜 얘가 연락이 안 되지? 그래서 그럴 거 아니에요. 왜 연락이 안 됐냐, 술 먹었어, 필름 끊겼어, 안 그러겠다고 하지 않았냐, 변하겠다고 하지 않았냐, 이러면서 다툼이 시작되게 되고, 그러면 또 감정 소모해서 힘들어지고 계속 이런 악순환인 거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럼 술 안 먹는 사람 만나면 되지, 딴 사람 만나, 이렇게 오히려 화를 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진짜 별로인 사람이에요. 정말로. 잘 생각해보세요. 그거는 연인의 어떤 힘든 그런 감정을 존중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자기만, 오로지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인 거예요.
뭐 솔직히 너무 좋아하신다면은 만나시는 걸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계속 만남이 지속이 된다면 결국 나는 상대를 포기하게 되고 지치는 결말로 이어질 거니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흥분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전에 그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어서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은 상황에 놓여있는 분들이 상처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진심으로. 그리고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으니까요. 건강도 조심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